안녕하세요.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자 임재경입니다. 오늘도 함께하는 라윤이 친구, 준서 친구, 우리 다 같이 인사해 보겠습니다. 친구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전기를 이용한 몇 가지 실험을 해볼 텐데요. 전기라고 하면 우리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죠. 그런데 어, 깜깜했을 때 불이 들어오게 하는 그런 전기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많은 물건들이 있는데 그 물건들이 전기가 통하는 물건도 있고 아닌 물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실험을 통해서 전기가 통하는 물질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첫 번째로 물에 대해서 전기가 통하는지 아니면 통하지 않는지 궁금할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은 물에 전기가 통한다고 생각해요? 아니면 물에는 전기가 안 통한다고 생각해요?
안 통한다고 생각.
<laughs> 안 통한다고 생각해요, 준서는. 라인이도 그렇게 생각하나요? 음, 진짜? 그러면 실험을 통해서 물이 전기가 통하는지 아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우선 선생님이 앞에 그냥 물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. 그리고 물에 설탕을 녹인 설탕물과 소금을 녹인 소금물 이렇게 물을 세 종류로 준비를 해봤어요. 우선 우리 친구들이 물에는 전기가 통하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냥 일반 물에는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선생님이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럼 준비되어 있는 일반 물을 먼저 확인을 해볼 텐데요. 자, 이거는 우리가 먹기도 하고 손 씻기도 하는 그런 일반 물이에요. 그래서 물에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기 회로를 준비해 봤는데요. 이 회로 양 끝을 지금 물속에 담가 볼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전구에서 불이 들어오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면 전기가 통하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는데요. 자, 회로의 양쪽 끝을 그냥 일반 물에 한번 담가 볼게요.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. 헉? 전구에 지금 초록색으로 빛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전구에 빛이 생긴다는 건 물은 전기가 통한다는 것 알 수가 있는 건데, 자, 우리 친구들 예상하고 달라졌죠?
네.
자, 이렇게 물에는 전기가 통한다고 지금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봤고요. 자, 두 번째는 물에 설탕을 녹여서 만든 설탕물에 지금 전류가 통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 똑같은 방법으로 회로의 양쪽 끝을 지금 설탕을 녹인 설탕물에 지금 푹 담갔는데 어, 전기 회로 끝에 있는 전구에 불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. 아까 전에 했던 첫 번째 했던 물에서는 분명히 불이 들어왔는데 설탕을 녹인 설탕물에서는 전기가 통하지 않나 봐요. 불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, 물과 설탕물과 차이점. 물은 전기가 통하지만 설탕물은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라는 것을 지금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럼 물이 또 한 가지가 있었죠? 소금을 녹여서 만든 소금물에서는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한번 깨끗이 닦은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.
통할 것 같은.
진짜요? 전기 회로를 소금물에 한번 담가보겠습니다. 오! 정말 준서 말대로 소금물에서는 전기가 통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초록색 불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. 자, 확인했나요? 음. 물은 물인데 설탕을 녹였던 설탕물에서는 전기가 통하지 않았고 소금을 녹였던 소금물에서는 전기가 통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. 이처럼 물에 녹았을 때 전기가 통하게 해주는 물질들이 있는데 그걸 전해질이라고 해요. 그래서 소금은 전해질, 전기가 통하는 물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물 말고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, 주변에 많은 물건들이 있죠? 그 물건들을 선생님이 몇 가지 준비해봤는데 그 물건들은 전기가 통하는 물건도 있고 통하지 않은 물건들도 있어요. 그래서 앞에 준비되어 있는 몇 가지 재료들을 가지고 전기 회로를 통해서 전기가 통하는 물질인지 아닌지 우리 구별해보는 실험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에 해봤던 것처럼 물에서도 전기가 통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. 우리 사람도 전기가 통한답니다. 그래서 손에 물을 묻힌 다음에 전기가 통하는 곳을, 콘센트 같은 것을 만지면 우리 몸에 전류가 세게 흐를 거예요. 그러면 위험할 수 있겠죠? 음, 절대 물 묻은 손에서는 전자제품을 만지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우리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처럼 여기 앞에 전기가 통하는 물질과 전기가 통하지 않는 물질이 이렇게 나누어 봤어요. 그런데 클레이나 이런 것도 전기가 통한다는 걸 알았어요?
아니요, 그냥 안 통할 줄 알았어요.
음, 안 통할 줄 알았는데 클레이 자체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물에서 전기가 통했던 것처럼 클레이 안에 있는 수분 때문에 전기가 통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. 우리 라인이도 오늘 어땠어요? 음, 그래요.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전기를 이용한 만들기를 하나 할 건데요. 우리 친구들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자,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인사해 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